나 이거 좋아해.
네, 여러분, 제가 먼저 부셔놨습니다. 제가 새로 산 거는 아빠가 조금, 아니, 제가 조립했는데요. 조립하는 거 보세요. 이건 그 맞게요. 좀 해주고요. 그리고요. 해주고요. 잠깐만요. 잠깐만 다시 할게요. 이거, 아, 이쪽 거는 끼워야 되군요. 제가 오늘 좀, 오늘인데요. 너무너무 좀, 상어로부터는 좀 이따 찍을 거예요. 좀 이따 찍을 겁니다. 이건 조금 이따가 찍을 상어인데요. 그래서 상어 로봇인데요. 맞지요?
맞아.
네, 이건 희재님이 찍을 겁니다. 저는요, 레고 찍었습니다. 여러분, 이걸 모르시는, 모르시는 사람이 있나 좀 보는 건데요. 조용히 주세요, 희재님. 그러니까 아주 꼭, 꼭, 이거 말이 안 되고 저 아주 꼭 끼워야 됩니다. 나나나나나. 아, 이건 아주 꼭 끼워야 됩니다.
왜?
이게 또 스폰서 나와서요. 이게 꼭 끼워야 돼요. 이걸요, 짠! 끼워주고요. 이걸 자, 이걸 짠! 껴주고요.
이건 내도 해봐.
말 촬영하시면 여러분 잘 못 볼까 좀 빨리 안 촬영했습니다. 그죠? 이번에는 잘 봤죠? 이번 이 단계 만들어요. 이 단계는 이것만 바꾸면 됩니다. 이거 빼요! 이 단계를요. 으짜짜짜짜짜. 숫자에 모르는 사람, 숫자에 모르는 친구들, 친구들은 이, 여기, 이게, 이건 좀 그렇잖아요. 이건 이쪽에 있잖아요. 이쪽 방향에 있는 걸 이라고 생각하세요. 그리고요. 짠! 빼주고요. 이걸 짠! 껴주고요. 이걸 짠! 껴주면요. 그리고 이걸 아주 아주 잠깐만요.
잠깐만요. 이럴 때는요. 잠깐만, 저가요. 이런 게 좀 봐야 할 것 같은데요. 이거 좀 보세요. 저거 다 먹으면 이렇게 됩니다. 잠깐만요. 제가 이제 알았습니다. 이제 이걸 넣고요. 이걸, 이걸 넣고요. 짠! 잠깐만요. 저거요. 이걸로 생각 중인데요. 아, 제가 아까 써낸 거가 틀렸네봐요. 이렇게 하고요. 이걸 연결하고요. 아, 못 봤어? 봤어. 보여? 이렇게 연결하고요. 짠! 옆, 옆을 망한 것처럼 이 단계에 만들었습니다. 구독 꼭, 자, 으, 이게요. 자주 좀 해야 됩니다. 레고가 말 안 될 때가 많아서요. 아, 제가 잘못했네요. 레고야, 미안해.
찌찌까.
네, 내 동생입니다. 신경 안 써도 될 겁니다. 다음 시간 나올 겁니다. 다음 시간, 다음 시간 나온다고 해. 잠깐만, 이걸 여기 끼워서요.
아, 그렇게 하면 안 되지.
왜?
자꾸 끌려 그래.
어?
촬영을 멈추려고 한다고.
멈췄어?
아니, 안 멈췄어.
야, 누르지 마. 내 동생이 네 살인데 그런 척이 많이 해요. 네, 됐습니다. 네, 내 동생이 파입니다. 만지고 싶으면 만져요. 짠! 멋있죠? 이거 만드는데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.